예수님께 배우는 40가지의 지혜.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어릴 적 외가에 가면 증조할머니께서 항상 큰 대접에 미숫가루를 타주셨어요. 뭉쳐진 가루를 숟가락으로 풀어주시고는 얼음 동동 띄워주셨던 달달한 미숫가루가 얼마나 맛있었는지 몰라요. 그래서인지 요즘도 가끔씩 미숫가루를 먹게 될 때면 어린 시절 증조할머니께 받은 사랑이 제 마음에 따뜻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말씀 속에 담긴 예수님의 사랑을 따뜻하게 느껴보는 시간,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사순절의 23번째 날, 오늘의 DJ는 4학년 권라일 어린이입니다.
마태복음 12장 33절에서 37절 말씀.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잘 들었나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의 목소리로 말씀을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이 진짜 구원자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시면서 아픈 사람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으시고 심지어 죽은 사람도 살려내시는 모습 때문에 사람들이 알 수 있었을까요?
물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러나 사실 예수님이 구원자 되심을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성경을 가까이 함으로 예수님을 알아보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당시에 누구보다도 말씀을 깊이 안다고 칭찬받았던 사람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 그래요. 그뿐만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행동과 말씀의 트집을 잡고 예수님께 오명을 씌우려고 노력했어요. 왜 그랬냐면 가장 성경을 열심히 지키는 사람들이 자신이라고 칭찬받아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더 많은 칭찬과 존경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시기했다는 거예요. 결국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흠을 잡기는커녕 자신들의 모습 속에 담긴 악한 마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창피를 당했다고 해요. 친구들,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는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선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겉모습만 그리스도인이라면 바리새인들처럼 성경을 읽는다고 칭찬은 받을지언정 속으로는 악한 마음을 쌓아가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예수님의 멋진 제자가 되어 우리 마음 가운데 선한 것들을 쌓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여 예수님을 믿고 우리 마음에 선한 것을 쌓아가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채워가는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23번째 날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 보내시고 내일 또 만나요. 안녕!